Ladies and gentlemen, we will land soon. Please fasten your seatbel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인천국제공항이고요. 저는 뉴욕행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침 9시 50분 비행기라 가지고 새벽 4시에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정신이 없는데 휴가를 앞두고 일이 정말 많았어요. 직장인들은 다 아시겠지만 2주짜리 휴가를 떠나려면 그 2주치의 일을 미리 끝내놓고 가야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정신없었고 새벽에 집에서 나왔는데 인천국제공항 터미널 1에 진입하니까 아침이 됐더라고요. 공항 앞에 세워주시겠어요? 사실 뉴욕에 갈 생각은 없었고 원래는 남자친구랑 캘리포니아를 여행을 하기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휴가를 한 달 앞두고 헤어졌죠. <laughs> 그래서 혼자 캘리포니아를 갈까 걱정을 하고 고민을 하다가 사실 캘리포니아란 말만 들어도 화딱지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뉴욕으로 목적지를 급하게 변경했습니다. 아직 출발 전까지 2시간 정도 남아서 마티나 라운지에서 아침을 먹을 거고요. 원래 휴가철에는 마티나 라운지가 정말 경쟁이 치열한데 오전 7시쯤 와서 그런지 자리가 있었어요.
We will inspect your passport and boarding pass before boarding, following security regulations of both Korea and United States.
작년에는 미국 서부로 휴가를 갔었거든요. 아마 영상을 보신 분도 계실 텐데 이번에는 1년 만에 반대편에 있는 뉴욕으로 여행을 갑니다. 휴가 2주 전에 목적지가 갑자기 변경이 된 거라서 머릿속이 상당히 복잡했고요. 예약 취소하느라 돈도 엄청 깨졌어요. 진짜 할 짓이 못 됩니다. 아무 계획 없이 뉴욕을 가는 거라서 지금 걱정이 많이 되긴 하는데 게다가 휴가를 앞두고 발톱도 다쳤거든요. 그래서 달리기를 못했어요. 나쁜 일이 한꺼번에 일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뼛속까지 INTJ거든요. 13시간 동안 비행기에서 딱히 할 일이 없어서 2주치 계획을 세웠어요. 기내식도 야무지게 다 먹어줬고요. 다행히 기내식이 다 맛있었습니다. 밥 비비면서 할 얘기는 아닌데 아무튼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도 굉장히 바빠서 사실 헤어졌다는 걸 실감을 잘 못했어요. 근데 혼자 13시간 동안 비행기에서 멍하게 있다 보니까 갑자기 오만 생각이 다 나서 마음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어쨌든 가장 친한 친구랑 헤어진 거니까요. 하지만 얼마나 다행입니까? 화가 난다고 뉴욕으로 날아갈 수 있는 통장 잔고가 제게 남아있다는 게 그동안 저는 좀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혼자 해외여행은 처음이라서 매우 긴장됐고요. 사실 저 영어도 잘 못하거든요. <laughs> 홧김에 비행기 티켓이랑 호텔을 지르긴 했는데 사실 뉴욕으로 가는 내내 굉장히 불안했어요. 그래도 여권만 잊어버리지 않으면 어떻게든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했고요. 사실 제가 겁이 엄청 많은 편이라서 그동안 정해진 루틴 속에서만 살았던 편이고 변수를 만드는 걸 싫어했어요. 이번에 혼자 여행하는 경험을 쌓는 셈 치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뉴욕의 JFK 공항에 도착했고요. 미국이 동양인 여자가 혼자 입국하는 거를 굉장히 빡세게 잡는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호텔 예약 내역을 보여주니까 빨리 통과가 됐어요. 공항에서 맨하탄까지는 한인업체 셔틀을 탔고요. 말이 잘 안 통하는 외국에서 한인 셔틀은 정말 유용합니다. 뉴욕이 물가가 비싼 도시로 유명하잖아요. 이 생수 한 병의 가격이 얼마일 것 같으세요? 정답은 6,000원입니다. <laughs> 미친 가격이에요, 진짜. 이제 맨하탄으로 진입하는 중이고요. 미국 스쿨버스를 보니까 아, 내가 미국에 왔구나라는 게 실감이 되더라고요. 또 서서히 맨하탄의 고층 빌딩들이 가까워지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2주를 혼자 보낼 예정입니다. 드디어 맨하탄에 진입했고요. 저는 맨하탄 쪽에서도 남쪽인 첼시에 있는 하얏트 플레이스라는 호텔을 잡았어요. 일단 신축이라서 내부 시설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조식을 매일 무료로 줍니다. 뉴욕은 식당에서 밥을 먹으면 정말 비싸기 때문에. 근데 방이 가격 대비 진짜 좁아요. 1박에 40만 원 정도인데 새삼 뉴욕 물가가 정말 살벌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 호텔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view로 유명한 호텔이고요. 아무튼 혼자 지내기에는 나쁘지 않은 호텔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는 2주 동안 총 14kg의 짐을 갖고 왔고요. 호텔에 슬리퍼가 없다고 해서 가져온 슬리퍼, 그 다음에 전기포트가 없다고 해서 가져온 전기포트, 비상약과 알코올 swab, 그리고 제가 옷을 3벌밖에 안 가지고 와가지고 빨래비닐도 갖고 왔어요. 그리고 스팀 다리미도 있고요. 그리고 센트럴파크 잔디밭에 앉아 있으려고 돗자리를 갖고 왔어요. 그리고 맨하탄을 계속 걸어 다녀야 되니까 운동화는 필수고, 여기가 자외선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sun stick을 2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 화장품이고요. 그리고 수첩, 이북 리더기, 고프로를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단위별로 환전한 미국 달러고요. 팁을 주려면 현금이 많아야겠더라고요. 아무튼 짐 무게는 14kg밖에 안 되지만 필요한 건 다 있습니다. 제가 출장을 자주 다녀서 그런지 나름 노하우가 생겼더라고요. 일단 휴대폰이랑 배터리 충전부터 시작하고요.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생수를 사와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행히 호텔에서 도보 5분 거리에 홀푸드가 있어요. 한국 음식 밀키트가 들어가자마자 보여서 신기했고요. 근데 홀푸드 정도면 미국 중산층이 이용하는 마트인데 제품 진열이나 청소 상태가 좀 아쉽더라고요. 약간 너저분한 느낌? 작년에 미국 서부 여행 때도 홀푸드를 갔었는데 비슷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고 보니 한국이 참 살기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뉴욕에서 무사히 첫 쇼핑을 완료했고요. 내친 김에 칙필레라는 햄버거? 샌드위치? 프랜차이즈에 왔어요. 한국에는 없는 곳이라서 맛이 궁금했거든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주문하면서 엄청 쫄았는데 워낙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몰려드는 도시라 그런지 대충 다 알아들어 <laughs> 주시더라고요. 다행스럽게. 칙필레가 진짜 맛있다고 해서 엄청 기대했어요. 근데 그냥 치킨을 넣은 햄버거였어요. <laughs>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것 같고요.
쑥쑥 키워서 어둠의 세력과 싸우는 무려 8천만 권 이상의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들어가지고 먹었는데 그냥 그랬어요. 우리나라의 맘스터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트에서 사온 여러 종류의 물, sparkling water도 있고요.
를 기획하고 있으며
호텔에서 물을 사면은 6,000원이나 해서 마트에서 종류별로 사왔어요.
팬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할 정도로 이젠 여유가 생긴 알렉 볼드윈. 앞으로 엔터테인먼트 영국
숙소에 있으니까 앰뷸런스 소리가 끊임없이 들리더라고요. 뉴욕하면 떠오르는 소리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창밖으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보였고요. 제가 여기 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2주 동안 제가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계속 영상으로 여행 일정을 공유하겠습니다.